사이드미러 설정에서 활성화하면 차량이 잠겨 있을 때 사이드미러가 자동으로 접힙니다. 거울이 손상되지 않도록 보호할 수 있습니다. 이 설정은 iDrive를 통해 활성화됩니다. 내 차량, 차량 설정으로 이동한 다음 도어키를 선택합니다. 아래로 스크롤하여 잠겨 있을 때 미러 접기 확인란을 선택합니다. 외부 미러는 도어를 잠그면 안으로 접히고 도어를 열면 밖으로 접힙니다.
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도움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려요. 안녕.